여기 모여서 스케포드입니다.
오늘은 야생 서버를 할 겁니다.
잠깐만.
저희 형들하고 할 건데요.
야, 근데 왜 갑자기 막 마인크래프트 할 때마다 막 말할 때 막 존댓말을 쓰지?
엥? <laughs> 그렇네.
이게 아까 그게 습관됐나?
아, 좀 잡시다.
야, 자.
잡시다. 어우, 왜요?
어,
영순이, 아, 스벤님 누우세요.
저 이미 늘었습니다.
야, 누구 엄마 아빠 정하자, 우리.
버거님.
엄마 아빠야.
나 아빠, 나 아빠,
나 엄마 절대 안 함.
나 엄마 할게, 그럼.
나 아빠, 하나 아들.
나 아빠.
얘들아, 내가 약한 뻔해.
나 삼촌.
이거 얘들아, 아빠가 광질아 돈 벌러 올게.
아빠랑 엄마랑 강제하고 올 테니까 너희들은 너희 둘이 그거 하고 있어. 집 짓고 있어. 알았지?
네.
근데 나무 손으로 캐야 돼요.
아, 그러나.
네.
뭔가 아플 것 같은데.
그냥 해.
아,
그럼 전 저쪽.
내가 맛있게 스테이크도 구워줬잖니.
예.
석탄. 나이스.
군대, 군대라는 군대라는 군대라는.
나이스 석탄?
알랄랄랄랄라.
이봐, 여보, 빨리 캐세요.
캐고 있어요.
맨날 그러니까 애들이, 맨날 그러니까 그거 하면, 그거.
에휴, 힘들다.
맨날 회사에서 맨날 조니까 이런 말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우리 회사 가려면 아직 멀었어요. 빨리 강제 시작해요.
지금 석탄 시작했다고요. 지금 석탄 캐야 한다고요. 지금 나무 캐야 한다고요. 지금 횃불 만들어야 해요.
아, 아빠, 너무 힘들어요.
그냥 해.
근데 나는 버거라서 아픔을 못 느낀다.
그냥 해. 니들 그냥 해라.
버거! 집하고 그런 건 네가 다 지어.
조질래.
뻥이에요. 죄송해요. <laughs>
여보, 얼마나 캤어요?
나무요, 10개요.
아니, 여보.
지금 나무 캐야 해요.
저희가 캐고 있는데요.
지금 횃불 만들어야 해.
그래?
그래서
아빠.
횃불은 뭐하러 만들어, 이 당신.
석탄 있어요?
석탄 만들 필요가 어딨어? 우리 지금 그건데.
야구 주시오.
그래.
이분 안 걸려있는 듯.
<laughs>
안 걸려 있어요.
또
걸어주죠.
여보, 안 걸려 있다가.
횃불도 넣, 혹시나 모르니까 횃불도 넣어주세요.
왜 이렇게 작아요? 왜 이렇게 작아?
자, 오늘 돌 한 130개, 오늘 한 300개 구하기 전까지는 밥도 없어요.
아, 일로 해야겠네. 빨리 나가.
잠깐.
야, 이거 왜 이렇게 작아?
작게 만들어서 미안.
더 크게 해야 돼.
오케이.
우리 가정의 살집이라고.
사과 나왔다. 사과 먹을 사람.
저요. 아, 야. 냉장고 안에 넣어놔.
냉장고 없어요.
냉장고.
그리고 저희한테 철도 없고 전기도 없습니다.
근처에 승상기 빼서해.
이게 냉장고란다.
그럼 그쪽에 놔두면 다 썩을 것 같은데요.
이거 냉장고 맞단다.
지금이 여름인데 그쪽에 어떻게 놔둬요? 그럼 다 썩을 거예요.
저 영범이가 영스가 이상하게
안
말.
만들어가지고 지금 고치고 있어요.
당신 빨리 캐고 있는 거예요?
캐고 있어요.
지금
나무 캐고 있는데.
얼마 정도 캤어요?
엄마 너무 아빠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아빠도 최선 다.
지금 이거 횃불
아빠 빨리 하세요.
지금 횃불을 캐야 횃불 만들어야 한다니까. 안 그럼 약간 투시를 걸어주던가.
네가 걸면 되잖아, 이놈아.
그리고 야간
안 되네.
반말.
투시를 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지금 부자도 아닌데.
근데 엄마는 어떻게 걸었지?
이런 거 걸어달라고.
네가 걸라고, 이놈아!
아, 배신. 안 된다고. 야, 지현이 진짜.
아이고, 얘들아, 집 잘 짓고 있었어?
야, 지현이 진짜 이거 안 돼. 진짜 안 돼. 아, 포션 말, 포션.
비켜주실래요, 엄마? 엄마 한 대만 때려도 되나요?
에이, 마법이다.
아니, 내가 안 때려준단다.
에이, 마법.
지금 무적이거든.
에이, 뭘. 에이, 몰라.
얘들아, 엄마가 돌을 엄청나게 많이 캐왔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엄마.
에이, 몰라.
무능한 남편은 참.
잠깐만, 잠깐만, 형. 문은 어디 있어?
문 만들어야지, 멍청아.
아, 그래. 아직 안 만들었구나, 미안.
어? 얘들아, 내가 몬스터 spawner를 발견했어.
왜요? 네.
그럼 그쪽에서 죽지 말고 그냥 튀세요.
이거 한 1,000만 원쯤 되는 건데.
당황해.
말 안 캐와요.
얘들아, 아들아, 아들들아, 아들들아, 엄마가 진짜 비싼 빵을 하나 사왔어요.
안 캐우면 돼지일 줄 알아요. 정말요?
자, 여기 빵을 드릴게요. 자, 니네 먹을 양만 딱 가져왔어.
어? 버거라도 필요.
철이다! 철이다, 철, 철이다.
근데 치현이, 근데 배고프면 안 따는데?
응?
우적.
아, 그냥 해.
그냥 배고프면 딸게 하면 안 돼?
아니, 그럼 좀비 나오잖아.
나무도 와봐.
아침에만, 아침에만.
아침에만 딸게 해.
아, 그냥 해.
고기 왜 줬어?
아, 그냥 해. 그냥 폼으로 갖고 다녀.
<laughs> 품의 힘.
나무, 벌목.
아유, 아, 이거 얼마나 나,
야, 뭐 얼마나 캤어요?
한, 철 6개 하고, 돌 64개.
겨우?
뭐?
저는 구운 철 6개랑, 굽지 않은 철 4개랑, 화강암 9개, 섬조각 22개, 돌 한 5세트 정도 갖고 있다고요.
응? 몬스터 스포너 발견했잖아!
<laughs> 빨리 하세요.
응.
석탄도 발견했어요, 방금.
응.
<laughs>
난 석탄 16개.
16개?
그래.
너무 소리 낮춰.
우리 집 근처에 빨리 나무를 심어야겠구만.
잠깐만, 자동으로 계속. 하,
야, 난 지금 석탄 몇 개인 줄 아나?
몰라요. 그걸
나 석탄 지금 26개야.
Oh my god!
<laughs> 내가 이겼어.
너 나 못 이겨.
영범아, 여기는 요걸로 해야 돼.
난 나무꾼이야.
나도 나무꾼이라고.
얘들아, 이제 엄마가 글로 갈게.
와!
근데 여기가 어디지?
전설의 힘! 금단의 필살기다!
저한테 순간 이동하세요.
아, 맞네.
아,
금단의 필살기!
엄마는 전설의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 하, 전설의!
출동! 누구마 전설의 힘 안 가지고 있는 줄 아나.
왔어.
아빠도 가지고 있지.
아들아, 왔단다. 집은 어딨니?
집이요.
아니?
어머니 일로 와보세요. 제가 선물 드릴게요.
나 충분히 있잖아요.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왜 출구?
어이쿠, 고마워라. 아이고, 사과를 두 개나 구했어. 참 예쁘다.
내가 캔 거 걔가 먹은 건데.
이런.
뭔 소리예요? 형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그 시청자들님께 물어봐.
시원하게 해야지.
<laughs>
네 대가리가 그렇게 이상한.
얘들아, 집은 어딨니?
집이요.
나 이래봐도 IQ 1이야.
딱 봐도 안 보여요? 저기 딱 봐도 안 보여요?
아, 저 있네. 아이고, 집 잘 지었어.
혹시 눈이
형, 나 이래봐도 IQ 1이야.
나 IQ 100이야.
죄송합니다.
나 IQ 141인데. <laughs> 진짜 얘 맞는데 141이야.
나 진짜 재보면은 나 150 나오던데.
난 모르는데.
나도 몰라. 나 진짜 IQ는 나도 몰라.
여보, 얼마나 구했어요?
야, 진짜 스피드 좀.
어?
힘들다.
왜요?
여기, 아, 여기까지.
엄마가 천장소.
아! 아!
엄마가 천장소 또 쳐요.
아이고, 석탄 여기 안 캐줬네. 고마워요.
아이코, 야, 여기 석탄 왜 이리 많냐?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나 안 캔 거야, 그냥. 나 지금 여기 석탄 몇 개 개?
일품 소고기 얻었습니다.
몰라. 니보단 많아. 됐지?
몇 갠데?
나?
어머님!
나 석탄 54개.
어머님!
어?
일품 소고기 얻었어요.
와, 이거 석탄 진짜 많아.
오, 소고기 얻었어요. 아우, 잘했어요. 근데 우리 스테이크 있지 않니?
아, 맞다.
근데 스테이크 뭐 필요도 없는데.
와, 여기 석탄 왜 이렇게 많지?
엄마가 안 캤다잖아요. 아빠. 아빠 바보예요?
아니, 그런데 여기 안 캐는데도 진짜 많은데?
원래 많아요.
얘들아, 아이고, 집 잘 짓고 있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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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지금 박영범이 이상하게 지어놨어요.
여기 또 석탄 몇 개 있고.
핫, 핫, 헛, 헛.
복잡.
기다려보렴.
이 정도면 됐어. 이제부터 나는 전설가가 되는 거야.
나 지금 돌이 한 몇 세트인지 한번 보자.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아, 맞다. 철 발견하셨다 그랬죠?
7세트 있어, 나. 아니, 돌. 돌 7세트 있어.
끝.
아니, 지붕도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요, 엄마. 횃불 좀 주세요.
왜? 횃불?
집에 밖에.
밖에 횃불 좀 놔달라고. 그냥 지옥 갔다 오면 되지.
저희한테 지금 다이아 곡괭이도 없는데, obsidian.
있는데?
너희 다이아 곡괭이 있는데?
아, 맞다. 기본.
엄마, 저 지붕만 다 싸, 저 이제 곧 있으면 광산 갈 거예요.
아이고.
영차, 영차.
나 광산 갔다 올게.
근데 여기서, 아이고.
그래.
엄마, 야간투시 좀 주세요.
아이고, 기다려봐. 네가 그냥 하면 되지 않니?
저 곡괭이 없어요.
아, 그래, 알았어. 미안해.
자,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나 이제 석탄. 여보, 나 이제 석탄 당신보다 많아요, 석탄은.
자, 저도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